니들이 책임질 거야? 너희들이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그냥 악플 싸지를 뿐이잖아. 너희들은 죄책감도 안 느낄 거잖아요. 나는 정의로운 행동을 했다고 니들 머릿속으로 되새기면서 그냥 잊어버릴 거 아니야. 자, 피프티피프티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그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은 좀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일 눈에 들어온 이야기 중에 하나가 멤버들이 무지했다고 잘못이 없는 게 아니다. 어, 썸네일로 어그로를 당연히 끌기는 했는데 이 핑프 새끼들이 쳐보지도 않고 댓글 싸지르는 게 일단 너무 마음에 안 들었고요. 대략적인 내용이 다 그런 거더라고. 뭐 몰랐으면 죄가 안 되냐, 걔네들도 성인이다, 자기 잘못에 책임을 져야 된다, 뭐 대충 이런 내용의 댓글들이 좀 주를 이루는 걸 많이 봤어요, 제가. 어, 뭐 당연히 몰랐다고 해서 잘못이 안 되는 건 아니죠. 근데 내가 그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그냥 나쁜 사람의 우선순위를 뒀을 뿐이고 제일 나쁜 사람을 말하고 그 다음 그 다음을 말한 것 뿐이거든요. 부모님이란 존재는 자식을 이끌어 나가줘야 되는 존재가 맞고, 첫 번째 그 프로듀서는 이 사람들이 무지하다는 걸 이용해서 속였으니까 제일 나쁘다는 거고, 거기에 속아 넘어간, 어, 멤버들도 몰랐을지언정 잘못은 맞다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 맞거든요. 잘못한 거 맞는데 이렇게까지 멤버들을 극한으로 몰아가면서 악플을 쓸 정도냐. 저는 그거까지는 공감이 안 됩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. 그렇다고 무지가 다 모든 거를 방어해주는 건 아니지만 잘못한 거 맞아. 그 사람들이 책임져야 될 일도 맞고, 근데 그 책임은요, 어, 당신들이 댓글로 악플을 존나게 안 써도 어쨌든 책임을 지게 될 거야. 자, 생각을 한번 해보자. 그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충분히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그거를 끝까지 계속 그 멤버들을 욕하면서 그런 악플을 쓰면서 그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까지 가게 되면은 니들이 책임질 거야? 니들 그때 또, 또 안 그랬던 것 마냥 지들이 악플 썼으면서 뒤에 가서 악플 쓴 사람들 욕하고 그 지랄 할 거잖아. 진짜로 잘못한 사람은 그 프로듀서야. 빠져나갈 궁리만 하는 사람도 프로듀서야. 이 멤버들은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고, 자기들도 잘못이 되었다는 것을 알 거고, 니들이 지금 예의주시해야 할 사람은 프로듀서예요. 이유가 뭐냐면은 이 프로듀서는 빠져나갈 확률이 너무 크단 말이야. 이 사람은 그냥 몇 달 뒤에 대중 속에서 잊혀지면 끝인 거야. 그런데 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죽을 때까지 꼬리가 따라다닐 거야. 지금 뭐 남은 것도 없고 지금 돈 번 것도 없고 이미 바닥까지 친 애들을 계속 지하까지 끌고 가려고 하는 이유는 대체 뭔가요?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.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. 진짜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정치판에 있는데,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해야지 우리들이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가는 건데, 연예인들 뭐 가십거리 하나에 눈이 멀어서 진짜 자기 삶에 도움이 돼야 하는 부분에는 눈을 가리고 관심도 안 갖고 그냥 재밌는 거에만 몰려 들어가지고 물어뜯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진짜 나쁜 사람이 누군지 우선순위를 모르는 거야, 이건 전혀. 진짜 나쁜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야지. 내가 그 전 영상에서 뭐 썸네일로 어그로를 끈 건 맞지만 그 주된 내용이 누가 가장 잘못을 한 거냐. 우선순위를 두고 그 범죄 경중을 따져야지, 무조건적으로 멤버라고 해서 가담했다고 해서 진짜 도를 넘는 글들을 싸지르고 그런 게 굉장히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 어, 제가 진짜 이거는 알 수가 있는 게, 그러니까 멤버들은 두 가지 전부 다예요. 무지하기도 했고 무지했으니까 욕심이 생긴 거겠죠. 무지에서 나온 욕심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 무지에서 나온 욕심을 누가 키웠냐, 그거는 프로듀서예요. 그렇기 때문에 프로듀서가 제일 잘못한 사람이 맞아요. 근데 그 유혹에 넘어간 것도 당연히 잘못인 건 맞죠. 그리고 진짜로 얘네들이 멍청한 거지. 진짜 똑똑하고 영악하잖아요. 그리고 시류를 파악할 줄 알잖아? 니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얘네가 영악했으면은 그런 선택하지도 않아. 자기들이 좆될 걸 알거든. 얘네들은 진짜 아는 게 없는 거야. 어쨌든 가수를 준비하던 애들이기 때문에 시대에 대해서, 그리고 사회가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, 그리고 사회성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어, 지식이 없었을 경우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주위에 좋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좋았었겠지만 그런 사람이 없었을 뿐이고, 그런 좋은 사람이 되어줬어야 할 부모님들조차 그 욕심에 눈이 멀어서, 돈에 눈이 멀어서 그렇게 같이 가담을 했다는 게 그 부모님들이 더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상스럽게 말해서 멤버들은 이미 좆됐어요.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거는 프로듀서야. 어떻게 벌을 안 받으려고 하는지, 어떻게 빠져나가서 이런 안 좋은 선례를 남기려고 시도를 하는지, 그거를 주의 깊게 봐야지. 멤버들은 이미 끝장이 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아도 되고, 만약에 경우라도 걔네들이 그 프로듀서와 계획한 게 잘 돼서 그 사람들이 잘 나간다고 한다면 그때 가서 다시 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하면 되는 거지. 지금은 끝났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 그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기에 그건 너무 선을 계속 넘어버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분들은 지금 세상에 나오기가 너무 무서울 거야. 그게 사람이 안 찾아보고 싶다고 해서 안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, 솔직히. 그러니까 내가 왜 그 사람들을 너무 도를 넘게 악플을 달, 달지 말라고 하는 거냐면, 사람이란 게 심리가 내 욕밖에 없을 것을 알아도 그런 것을 찾아보고 보고 싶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그렇게 악플이 수없이 달리는데 그 길거리 나가면은 알아볼 텐데 나올 수 있겠어요? 그리고 뭐라도 한마디 하면은 냅다 이게 집중 포화 받을 게 뻔한데 그걸 말을 하고 싶겠습니까? 나 같아도 안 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컬투쇼에서 무슨 대표가 차까지 팔았다는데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고 프로듀서 생일을 챙겨줬다. 이것도 앞에랑 이어지는 거야. 그 사람들은 이미 프로듀서에게 넘어간 상태인 거예요. 그래서 그 대표가 나쁘게밖에 안 보여. 내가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이 차를 팔았든 집을 팔았든 내 알바가 아니잖아. 나를 더 챙겨주는 이 프로듀서 생일이 더 중요할 수 있지. 그런 거 하나 자체, 그런 거 하나하나가 이 멤버들이 욕을 먹을 이유가 안 된다는 거지, 지금 내가 하는 말은. 이 사람들은 그냥 무지해서 속았을 뿐이야. 진짜로 욕을 먹어야 될 사람은 프로듀서인 거야. 왜 자꾸 피프티피프티 애들이 과거에 했던 행동들 하나하나 다 가져와서 진짜 선을 넘는 악플들을 쓰고 도를 넘어버리냐고. 니들이 악플 쓰다가 지금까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그런 일이 한두 번 있던 것도 아니고 이번 연도에도 심지어 뭐 안 좋은 일이 있었고, 니들이 책임질 거야? 너희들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그냥 악플 싸지를 뿐이잖아. 너희들은 죄책감도 안 느낄 거잖아요. 나는 정의로운 행동을 했다고 니들 머릿속으로 되새기면서 그냥 잊어버릴 거 아니야. 아무리 온라인이라도 니들이 생각을 좀 하고 댓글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 내 영상에도 댓글 달리는 꼬라지를 보니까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손가락이 움직이는 대로 싸지르는 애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 애들의 특징을 보면은 앞뒤가 안 맞아 말해. 그러니까 읽었을 때 이게 술술 읽혀야 되는데 읽히지가 않아. 왜? 그냥 손가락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썼으니까 정리라도 좀 하고 댓글을 쓰든가. 그러니까 저도 이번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음, 그 사람들이 잘못을 안 했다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몰랐다고 해서 죄가 안 된다는 것도 아니에요. 하지만 그 사람들이 지은 죄가 정말 세상에서 사라져야 할 만큼의 큰 죄냐? 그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. 그것들을 다 계획한 사람을 욕을 해야 되는 거지, 그 계획에 말려 들어간 사람을 죽자고 이제 그 사람들에게 덤벼드는 거는 다시 한번 좀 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니들이 한치의 죄책감이라도 있다면 온라인 뒤에서 숨어서 하지 말고 니들도 방송 키고 니들 뭐 에스엔에스라도 니들 얼굴 까고 이름 까고 실명 까고 욕을 처하세요. 차라리 온라인 뒤에 숨어서 댓글 싸지르지 말고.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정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짠!